총선에 출마한다고 했죠. 자, 그러면 정치 테마로 다시 한번 엮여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사직에서 물러나도 그 인맥이라던가 이 회사에 남아있는 직원들에 대한 영향력, 이런 것들이 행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주프로입니다. 금양 이제 곧 급등 나옵니다. 십삼만 원 이상으로 올라설 수 있는 구간 현재 포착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박스권 구간에서 힘내시면서 투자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연말인데 이차전지 업계 정신적인 지주이신 분 배터리 아저씨 박순혁 금양 전 이사님이 압수수색을 받았죠. 자, 그러면서 바로 어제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보란듯이 크게 올라서죠. 반등이 나옵니다. 십육만 원 선으로 올라서고 있으니까 이런 점들, 네, 심리적인 부분들이 크거든요. 음봉이 다섯 개 나왔다. 자, 그래서 빠졌던 것들 박순혁 작가님의 그런 압수수색 어느 정도 해소가 됐다는 거죠. 악재가 해소되면서 반등으로 치고 올라가려는 모멘텀이 돋보이고 있고요. 자, 수급을 잠깐 보시면은 지금 금양 바로 어제 급락이 나왔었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 점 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외국인은 들어왔어요. 삼만 주 들어오고, 기관 같은 경우는 이런 약세, 주가의 약세와 무관하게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 일 연속 기관이 순매수, 그리고 사모펀드와 바로 금융투자가 지속 들어온다는 점을 봤을 때 이 금양에 대한 수급 모멘텀이 아직은 붙어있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 금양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전기차의 핵심인 만큼 우리가 앞으로 이제 사회가 점점 환경 오염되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해소해 나가는, 전기차 이차전지의 맑은 공기로 인해서 해소해 나가는 그런 포인트들 잡아가면서 오늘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배터리 아저씨 자택 압수수색 소식에 주가가 하락했는데요. 금양 지난 팔월에 금양 홍보이사 재직 당시에 콩고 리튬 현지 자원개발사와 이 엠오유 체결 소식을 선 소장에게 전달한 혐의를 받는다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그 선 소장님도 같이 이번에 압수수색을 받습니다. 이번에 뭐 부당 이익을 취했다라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 또 공매도 타파에 앞장섰던 만큼 앞으로 이런 여러 가지 금융적인 부분들을 현명하게 풀어나가실 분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번에 박 작가님과 선 소장님이 또 금융개혁을 목표로 금융개혁당 이거를 창당해서 내년 총선에 출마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금융을 개혁해 나가겠다라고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런 점들이 크게 다가오지 않는다. 앞으로 금융의 미래를 바꿔나가실 그럴 그런 전략이, 계획이 짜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여기서 돌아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만약에 이게 지금 압수수색으로 인해서 뭔가 안 좋은 결과로 흘러갔다 라고 한다면은 자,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크게 상관없다고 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은 금양을 떠났죠. 이제는 금양 전 이사가 아닌 작가로서 활동하고 있고, 여기 지금 금양 같은 경우는 몽골 리튬 광산 개발에 눈길을 끌고 있다라고 하는데, 아까 전에도 뭐 콩고 리튬 현지 자원 개발 하는 건 점들이 있었고, 지금 이번엔 몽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몽골 쪽에서 활약을 하고 있어요. 지금 리튬 관련해서 말이 많잖아요. 중국에서 뭐 감산을 하겠다 말했고, 리튬 가격이 빠지면은 사실 중국도 힘든 건데 그런 것들 감산을 해서 가격을 어느 정도 맞추겠다라는 그런 선포를 했었죠. 뭐 석유를 생산해서 파는 국가들이 석유 감산한 것처럼 리튬도 감산으로 생산량과 가격을 이렇게 맞춰 나가는 겁니다. 자, 물론 뭐 국내에서 수산화 리튬을 생산한다는 소식도 나왔지만 국내에서 써야 되는 전체 양에서 볼 때는 턱없이 부족한 물량이고요. 이 몽골 광산, 몽골 광산 봤을 때 팔백억 지분 투자를 합니다. 콩고는 이백육십칠억. 리튬 광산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박순혁 작가님이 떠났기 때문에 금양 종목에 한해서는 크게 문제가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광산 개발에 잘 진행을 하고 있다 라는 점을 보실 수 있겠고요. 최근에 리튬 가격이 반등이 나왔었죠. 네. 그래서 리튬 보시면 중국 쪽에서 리튬의 가격이 탄산 리튬 선물 가격 반등 나오는 점 나왔고, 이런 점들 향후에 이런 추세가 앞으로 이렇게 올랐다 잠깐 눌릴 수는 있겠지만 계속해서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미국과 중국 간의 패권 전쟁에서 계속해서 자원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 리튬, 여기서 이차 전지의 핵심인 리튬을 아까 중국이 하듯 쥐락펴락 하는 게 이 금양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상황들 우리가 현명하게 잡아 나가야 된다. 금양의 투자 포인트를 잡아 나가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금양 하면은 이 원통형 배터리로 굉장히 유명하죠. 그래서 국내 네 번째 원통형 배터리 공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말에 준공이 되는데요. 이렇게 삽을 퍼고 있죠. 원통형 배터리로는 금양을 따라갈 회사가 없다. 국내에서 굉장히 압도적인 그런 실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차전지 열풍에 힘입어서 이 금양이 이제 대기업으로 반열로 올라섰어요. 그래서 이런 상당히 강력한 추세가 나타나고, 또 이차전지뿐만 아니라 세계 일 위의 발포제 기업이기도 합니다. 금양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 발포제 일 위, 또 원통형 배터리로 잘 나가는 그런 다양한 산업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이번에 이차전지에 투자하는 산업이 빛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금양 오늘 이렇게 해서 알아봤는데 추세가 지금 꺾여서 칠월 이후로 꺾였는데 사실 이때는 대부분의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좀 크게 조정을 받았었던 때고요. 이제는 십만 원 선 강력하게 지지를 해주면서 이 구름대, 구름대 위로 올라설 수 있는 그런 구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금양에 아주 강력한 추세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사 분기가 이 계절적인 변수로 공매도, 지금 원래 공매도 비중이 축소되는 건데, 축소되는 시즌인데 지금 공매도가 금지됐잖아요. 그래서 더욱더 뭐 시장 조성자라던가 등등도 아주 막혀있는 그런 상황으로 갈 것이다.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공매도 물량도. 자, 여기 더불어서 아까 전에 총선에 출마한다고 했죠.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 정치 테마주에 엮일 수 있어요. 정-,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금양이 물론 지금은 박 작가님이 자리에서 물러났지만 그래도 이 투자자들의 이 금양을 보는 심리는 또 그렇지가 않거든요. 이번에 압수수색 조사로 떨어졌던 것처럼. 자, 그러면 정치 테마로 다시 한번 엮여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사직에서 물러나도 그 인맥이라던가 이 회사에 남아있는 직원들에 대한 그런 점들, 영향력 이런 것들이 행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 테마로도 내년에 한번 두각을 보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금양 오늘 이렇게 다양한 측면에서 알아봤는데 총선으로 인한 뭐 정치 테마라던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정말 예상하기 힘들었던 부분일 거예요. 이렇게 다양한 시각으로 알아보고 싶다, 우리가 꼼꼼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 주십시오. 그러면은 계속해서 좋은 정보, 숨어있는 시크릿 정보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멋진 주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